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칠 장 오십삼 절에서 팔 장 육 절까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의 마지막이죠. 요한복음 칠 장 오십삼 절이 끝에 있습니다. 팔 장 육 절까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 각각 집으로 돌아가고 예수는 감람산으로 가시니라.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들어오시니 백성이 다 나온지라. 앉으사 그들을 가르치시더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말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그들이 이렇게 말함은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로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아멘. 여기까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네.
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 절에 사람들이 성전에 모여 있었고 예수님도 다시 오셔서 가르치십니다. 여기까지 분위기가 굉장히 평온하죠. 그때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얘네들은 원래 쌍으로 다닙니다. 아, 잡혀온, 간음하다 잡혀온 여자를 끌고 와서 예수님 앞에 꿀리는 거죠. 여기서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혔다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요즘 말로 소위 현행범이라는 말이죠. 현행범은 아, 지금도 뭐 영장 없이 체포가 가능합니다. 왜냐? 변명할 여지가 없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바리새인들이 기고만장해서 예수님께 묻는 겁니다. 선생님, 모세는 이런 여자를 돌로 치라 했는데 선생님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떻게 말하시겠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하죠. 자기들이 아는 율법대로 처리하지 않고 여인을 예수님께 데려온 것은 이들의 저의가 있는 거죠. 예수님이 답할 수 있는 건 딱 두 가지입니다. 뭡니까? 한 가지는 아, 율법대로 돌로 치라. 다른 한 가지는 그래도 불쌍하니 용서해 주라. 실은 이 바리새인들의 질문은 고도의 낚시죠. 낚시. 예, 어떻게 말하든지 예수님께 함정이 될 겁니다. 이렇게 말해도 안 되고 저렇게 말해도 안 되는 거죠. 만약 간음한 여인을 놓아주라 하신다면 봐라, 어, 율법을 지키지 않는 자다. 예?
사실은 여기까지 지금 끌고 온 이야기가 뭡니까? 안식일에 사람을 고쳐준, 아, 이것 때문에 질병을 고쳐준 일 때문에 지금 예수님이 율법을 지키지 않는 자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러면서 우리가 아, 사실은 율법은 사람을 살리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논쟁을 하면서 여기까지 왔는데, 봐라, 율법을 지키지 않는 자다. 모르겠어요. 제 생각에는 아마 이 대답을 기대하지 않았을까요? 예. 반대로 율법대로 돌로 쳐 죽여라, 율법대로 해라. 그러면 지금까지 이야기한 사랑, 그 다음에 뭐 박애, 이런 예수님의 정신이 훼손이 되는 거죠. 자기가 한 말도 지키지 않는 사람이라고 비난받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어려운 거죠. 양날을, 양날을 가진 검처럼 이 사랑과 정의 사이에 항상 이 딜레마가 있는 거죠. 예, 사랑과 정의, 이거는요, 뭐 십자가가 아니면 아, 이 두 개를 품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사랑이 하나님이냐 정의의 하나님이냐, 그게 우리 십자가잖아요. 이 십자가를 통해서 정의를 지키면서 또한 본인이 죽음으로 말미암아 그 사랑을 전하는 것, 바로 예수님의 정신이 여기에 있는데요. 이런 류의 문제, 오늘의 문제도 사실은 해결하기가 쉽지 않는 거죠. 그런데 오늘 아, 결과가 나오지 않지만 어, 결과를 십일 절까지 보면 여인은 털끝 하나 상치 않고 돌아가게 되는 거죠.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오늘 자세히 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예수님께서 이 일이 자신을 어렵게 하는 음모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어요. 육 절에 보니까 그들이 이렇게 말하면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로라. 성경이 이것을 음모라고 했는데 예수님은 당시에 이게 어떻게 함정이 있는지 함정이었는지 알았을까? 어떻게 알았을까요? 우리야 지금 성경에서 지금 해설을 해주고 있죠. 요한이 지금 우리 아, 방청객에게, 이 독자에게 해설을 해주기 때문에 아는데 예수님은 당시 어떻게 알았을까? 그런데 말씀에 중요한 단서가 있는 거죠. 삼 절에 음행 중에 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이 단어가 현행범이라는 어떤 뜻을 가지고 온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빼도 박도 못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단, 이게 바로 동시에 함정이라는 단서도 됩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무슨 말입니까? 음행 중이라는 말이 어떻게 단서가 될까요? 이 여인이 원래 음란한, 음란한 여인이라 벼르고 있다가 주님께 데려온 것이라면 여인 혼자 오는 것도 타당하죠. 그런데 현장에서 붙잡아 왔는데 어떻게 여인 혼자만 붙잡아 올 수 있는가? 간음한 대상인 남자는 어떻게 되었는가라는 거죠.
혼자서 간음할 수 있습니까? 예, 이거는 이천 년 전이라고 해도 안 돼요. 예, 혼자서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율법에 간음한 남녀가 현장에서 붙잡히게 되면 둘 다 돌로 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율법이에요. 율법이 간음한 여자만 치는 게 아니에요. 아, 현장에 있던 간음한 남자와 여자 둘 다 돌로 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보니까 이 바리새인들이 급습했는데 누구만 데리고 왔어요? 여인만 데리고 온 거죠. 아, 이게 이상하죠. 냄새가 나죠. 예수님도 이게 음모라는 사실을 또 본인을 힘들게 하려고 하는 것을 알고 있었다는 거죠. 여러 가지 가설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는 간음한 현장조차도 예수를 모함하려 음모를 꾸몄다는 겁니다. 뭐 짜고 치는 고스톱이라는 거죠. 가설입니다. 이는 간음한 남자와 공모해 뒤를 봐주어 도망가게 하는 거죠. 이로 인해 덫에 걸린 여인의 인생은 완전히 망가지는 겁니다. 자, 이들이 하나님을 가장 잘 섬긴다는 바리새인들의 생각과 행태입니다. 야, 예수님을 잡고자 하는 목적 때문에 어떠한 수단도 마다하지 않는 거죠. 바리새인들은요, 여인을 일회용 소모품 정도로 여겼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비인간적입니까? 야, 율법을 그렇게 잘 지킨다고 하는데 사실 율법은 뭐라고 그랬어요? 사랑과 생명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율법을 지키는데 거기에 사랑과 생명이 들어있지 않는 거죠. 굉장히 비인간적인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어땠어요? 여인의 아픔을 보십니다. 아무리 조작이 있다 하더라도 여인의 행위, 아, 간음이든 혹은 유혹, 유혹이든 그것이 죄악이기에 아, 어떻게 보면 이 여인은 벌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이 여인을 받아주고 또 그 삶에서 돌이킬 수 있도록 아, 지금 여인을 예수님께서 받아주는 장면이라는 거죠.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 한쪽은 비인간적으로 이 여인을 죽이려고 하고, 아, 예수님은요, 이 여인의 잘못을 돌이키게 하고 또 받아줌으로써, 그게 율법의 완성이죠. 사실은 이런 상황이 있는 거죠. 자, 이 두 가지를 사랑과 정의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예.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우리 같았으면 하나를 선택했을지도 모르겠어요. 사랑을 선택하든 정의를 선택하든, 아, 그렇게밖에 할 수 없었을지 모르는데 오늘 주님은요, 이 두 가지를 다 아, 이렇게 다 이 두 가지를 품을 수 있는 일을 하시는 거죠. 그게 뭐냐? 한 박자 쉬고 땅에 뭔가를 쓰기 시작한다. 그 이야기를 듣고 바로 어떻게 하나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뭐 사랑이든 정의든 율법이든 돌로 치는 거든 아니면 여인을 살려주는 거든 용서해 주는 거든 하나를 선택하지 않고 이 이야기를 듣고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뭔가를 쓰기 시작한다라는 거죠. 자, 보세요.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팁을 얻을 수 있는데요. 억울한 누명을 썼거나 무시를 당했거나 난처한 상황일 때 예수님처럼 대응하는 지혜가 필요하다. 누명을 씌우려고 하는 사람들과 똑같이 대응하면 자칫 잘못해서 그들의 의도대로 끌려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 이 사람들의 의도는 뭐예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게 하는 겁니다. 하나만 선택하면 어떻게 돼요? 그게 함정이 되니까요. 자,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떻게 하실래요? 모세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어떻게 하실래요? 아, 그때 예수님이요, 거기에 대응하지 않는 거예요. 제삼의 방법으로 가는 겁니다. 땅에다가 뭘 쓰기 시작해요. 뭘 썼는지 좀 알려주면 너무 좋을 텐데. <laughs> 예수님께서 성경에 안 가르쳐줘서 잘 뭐 궁금하긴 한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들의 반응에 어떻게? 그들의 어떻게 보면 공격이 바로바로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한 템포 쉬어가고 다른 반응을 일으키는 겁니다. 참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배신을 당해 화가 치밀 때, 누가 내 돈 떼먹고 도망갔을 때, 무시당해 감정을 절, 절제하기 힘들 때, 누가 막 나를 어, 뭐라고 할 때 바로바로 대응하고 아, 그 사람하고 멱살을 잡는 것보다 한 템포 쉬어가는 겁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이렇게 쉬어갈 수 있다면 우린 정말 인격적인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죠. 근데 쉽지가 않아요. 감정이 올라오게 되면 대응하게 되죠. 반응하게 되죠. 뭐 저도 지금 설교하는 저라도 쉽겠습니까? 저도 안 되는데 오늘 말씀 보면 우리 예수님의 삶을 따라가는 우리 제자들이라면 아, 세상에 바로바로 대응할 필요 없이 우리가 한 템포 쉴 수 있는 그런 아, 인격을 갖추고 있으면 좋다. 그러나 감정에 이끌려서 대처하다 보면 틈새가 생기고 오히려 반격당할 기회를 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한 템포 쉬어가라. 그러면서 한 템포 쉬어가는 최고의 방법은 뭐냐? 뭘까요? 한 템포 쉬어가는 최고의 방법.
와, 그냥 입술을 깨, 꽉 깨물까요? <laughs> 그런 게 아니라 오늘 여러분들처럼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의 자리에 나오는 거예요. 문제를 내가 처리하는 게 아니라 나는 한 템포 쉬고 나는 쓰세요. 예수님처럼. 누구한테 써요? 편지를 주님한테 쓰세요. 편지를 주님께 말하세요. 나는 내가 막 대응하려고 하지 말고 우리의 기도의 제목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세요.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하는 거예요. 야, 이게 한 템포 쉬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지금 기도하고 있으니까 이 과정에 이미 들어선 거예요. 자, 문제가 생겼어요. 뭐 해야 돼요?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예배도 빠지고 가야 되죠? 아니에요. 오히려 어디로 와야 돼요? 교회로 오는 거죠. 이사갈 집이 있으면 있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제, 저, 저도 이사 가야 되니까 막 그런 집을 찾아야 돼요. 부동산에 막 전화해야 되죠. 왜 빨리 안 찾아줍니까? 어, 아니죠. 오히려 새벽에 기도하는 겁니다. 제가 뭐 이런 예를 들고 있는데 여러분들 그 문제와 어떤 상황, 이게 세상에서 우리에게 반응을 요구하는 거예요. 막 어떻게 할 겁니까? 어떻게 하실래요? 당신 억울하잖아요. 어떻게 할래요? 어떻게 해야 돼요? 거기에 반응하지 않고 교회 나와 기도하는 겁니다. 아니면 여러분 조용한 장소에 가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게 오늘 예수님이 하시는 방법이고, 여인을 미끼로 예수를 붙잡으려고 하는 이 사악한 사람들을 어떤 그 의도를 넘어가는 가장 좋은 방법이 된다. 그러면서 이 한 템포 쉬는 거는요, 예수님께만 도움이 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도 막 감정적으로 대응하기에 한 템포 쉬고 하나님께 문제를 올려드리는 것처럼 예수님께 도움이 되는데, 예수님만이 그런 게 아니라 누구에게도 도움이 돼요? 이 한 템포 쉬게 되면 여인에게도 도움이 돼요. 여인도요, 자기가 지금 뭘 잘못했는지를 돌아볼 시간이 되는 거예요. 또 누구에게도 도움이 돼요? 바리새인 얘네들 있잖아요. 쌍으로 다니는 바리새인 서기관들에게도요, 도움이 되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예수를 공격하기 위해서 정말 비인간적인 행동을 했는데 한 템포 쉬면서 예수님께서 뭔가 글을 쓰시고 또, 또 내일 나오지만 죄 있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나의 삶을 돌이키게 되니까 한 템포 쉬게 될 때 이 모든 사람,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복을 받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나와서 한 템포 쉬면서 기도할 때 여러분뿐만 아니라 여러분과 지금 상대하는 그 사람에게도 복이 될 거예요. 그 사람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 공동체에도 복이 될 거예요. 그 교회, 우리 교회 성산교회뿐만 아니라 이 교산 지역의 모든 지역 공동체에도 이게 복이 될 거예요. 성급하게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기도의 문제 제목들을 하나님 손에 올려드리면서 여기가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귀한 공동체가 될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기도가 정말 작은 게 아닙니다.
우리는 사실 뭐 제가 사실 우리 교회 예배 때마다 빈자리가 많으니까 일당백 일당백 그러는데, 아, 사실은 여러분 진짜 일당백이에요. 이 한 사람의 기도로 이 지역이 바뀔 거예요. 여러분 한 사람의 변화로 우리 성산교회 공동체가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 요셉도 그랬잖아요. 생각해보니까 우리 요셉의 이번 주가 마지막 요셉 총정리하는 시간인데, 요셉도 그러잖아요. 보디발의 아내가 모함을 할 때 어떻게 했어요? 네가 그랬잖아! 난 가만히 있는데 네가 유혹했잖아. 아, 우리가 하고 싶은 얘기잖아요. 근데 바보 멍충이가 뭐예요? 그냥 침묵하잖아요. 그랬더니 그 침묵이 누굴 위한 거였어요? 보디발을 위한 것이고 보디발 아내를 위한 것이고, 결국은 하나님 나라의 정말 그 스토리에 하나님께서 이끌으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들어간 일이다. 우리가 말씀을 들었죠? 그런 것처럼 오늘 다른 것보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런 모함을 공격을 정말 어디로 빼도 박도 못하는, 어디로 도망갈 수도 없는 그런 정말 짜놓고 한 그런 모함의 공격에 오늘 한 템포 쉼으로, 기도함으로, 또 하나님께 문제를 올려드림으로 이것을 벗어날 뿐만 아니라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회개할 수 있는 기회와 은혜 받을 수 있는 기회를 공급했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함께 우리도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이런 일 많이 당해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 또 세상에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유혹하려고 하는 상황, 또 난 한 것도 없지만 모함당하고 우리를 막 그렇게 몰아붙이는 상황, 그때 어떻게 하라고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겁니다. 기도의 제목을 우리 주님께 올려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할 수만 있다면 여러분이 복받고 상대방이 복받고 공동체가 은혜를 누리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했지만 이것이 오히려 은혜가 되었다. 이 말씀을 붙들고 오늘도 그런 상황 가운데서 나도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